자, 우리 대한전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저는 지금 현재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요, 11월 22일 또 이렇게 토요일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자, 제가 오늘 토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거는요, 아무래도 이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난 금요일에 좀 시장에 크게 하락이 나오는 이런 모습과 함께 또 마무리가 됐었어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마 많은 주주님들께서 되게 좀 많이 당황들 하셨을 거고, 그리고 이제 되게 좀 많이 우려를 하고 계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근데 제가 이 대한전선이라는 종목이 또 이전에 이렇게 여러분들께 또 영상으로 많이 말씀을 드렸었던 자, 이런 종목이라서 내가 또 대한전선에 대해서 앞으로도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자, 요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자, 그래서 대한전선 오늘도 영상을 또 촬영을 하게 됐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또 영상 촬영하는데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대한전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은 저는 이 대한전선이라는 회사 이렇게 주가가 크게 좀 하락이 나오는 모습들을 최근에 계속 보여주기는 했지만, 자, 거래량 자체가 엄청나게 조금밖에 안 나오고 있다라는 거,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왜냐면은 만약에 지금 대한전선이라는 회사가 뭔가 개별 악재가 나와가지고 지금 이제 더 이상 시장에서 회복하지 못할 정도의 그런 악재가 나왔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여기에서 지금 엄청나게 많은 거래량이 터져 나오면서 사람들이 매도를 엄청나게 할 겁니다. 근데 지금 거래량이 요거밖에 안 나오고 있다라는 거는 그렇게 많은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 말은 즉슨 지금 이 대한전선이라는 회사가 자, 여기서 여러분들 그 개별 악재 이런 것들 때문에 주가가 하락을 하는 것보다는 시장의 전체적인 분위기 때문에 이제 주가가 같이 하락이 나왔던 거고, 그럼 이 시장이 어떤 것 때문에 어떤 식으로 하락이 나왔는가 우리가 요거에 대해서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거든요. 사실 이제 전반적으로 시장이 이렇게 하락이 나왔었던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당연히 요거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지금 전 세계 시장은요, 자, 엔비디아가 올라가면 같이 올라가고요, 엔비디아가 떨어지면 다 같이 떨어지는 이런 시장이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데, 그만큼 지금 엔비디아가 전 세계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왜냐? 지금 전 세계를 주도하고 있는 섹터가 바로 AI인데, 요 AI의 중심에 있는 게 누구예요? 엔비디아잖아요. 그쵸? 그러면 당연히 엔비디아의 실적 이런 것들에 굉장히 우리가 민감하게 반응을 할 수밖에 없는 건데, 그러니까 진짜 이상한 거죠. 요번에 3분기 여러분들 매출액이 또 사상 최대치를 기록을 했다라는 얘기가 나왔고요. 자, 그런 다음에 4분기의 매출액 또한 또 사상 최대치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것이다 라는 전망치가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게다가 요번에 엔비디아의 젠슨황이 우리는 이미 5천억 달러 규모의 주문을 미리 받아놨다. 이거 한국 돈으로 치면 여러분들 700조가 넘는 거고요.
엔비디아는 지금 영업이익률이 거의 50% 정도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영업이익만 하더라도 350조입니다. 1년에 350조를 벌 수 있다는 뜻이에요. 엄청난 거잖아요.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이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현재 그 엔비디아에다가 아랍에미리트에도 너네 이제 GPU 팔아도 돼 라고 이제 AI 규제를 다 허가를 시켜줬어요. 다 철폐시켰단 말이야. 그러면 엔비디아의 실적이 올라갈 수 있는 천장이 높아졌습니까? 낮아졌습니까? 낮아진 건 아니잖아요. 높아진 거잖아요. 그럼 엔비디아가 당연히 더 계속해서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시장이라고 하는 게 원래 실적 이런 것들을 반영시켜서 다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 이런 상황에서 희한하게 주가가 떨어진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항상 어떤 시장이든지 간에 여러분들 MM이라는 게 있어요. MM은 뭐냐면 마켓 메이커라고 해서 시장을 주도하는 놈들이에요. 그러면 이 마켓 메이커들이 지금 원하는 게 뭐냐? 시장의 하락을 원한다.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주가의 하락이 나오면은 전 세계 시장에 다 하락이 나오기 때문에 이 마켓 메이커들이 원하는 거는 지금 엔비디아 주가의 하락이다라고 보는 건데, 그럼 이 주가의 하락을 만들었었던 이런 여러 가지 요인들 중에서 하나가 뭐냐면 이건 첫 번째로는 이런 10년물 국채금리가 지금 많이 올랐다라는 이슈였죠. 근데 지금 현재 여러분들 10년물 국채금리가 4%예요. 근데 올해 5월 달에 여러분들 10년물 국채금리는요 4.5%였고요. 올해 7월에는요 10년물 국채금리가 4.4%였습니다. 근데 올해 5월과 올해 7월에 모두 다 여러분들 엔비디아의 주가는 올라왔어요. 그럼 이상한 거잖아요. 요번에 10년물 국채금리가 올라와서 4%라고 해서 엔비디아의 주가를 떨어뜨렸는데 4.5%일 때도 엔비디아의 주가는 올랐고 4.4%일 때도 엔비디아의 주가는 올랐습니다. 그 말은 즉슨 핑계거리를 어떻게든 찾는다는 소리예요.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식으로 핑계거리를 어떻게든 찾아서 엔비디아의 주가를 끌어내리려고 하는 거죠. 거기에 이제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요번에 뭐 엔비디아의 매출 채권이 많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왔었는데 매출 채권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그냥 이걸 딱 보여드리면 되는데, 자, 상품이나 서비스를 외상으로 판매하고 아직 받지 못한 대금을 받을 권리라고 써있죠. 그러면 엔비디아가 물건을 팔았는데 아직 돈을 못 받았다는 뜻인데 그 돈을 못 받았는데 여러분들 매출액의 사상 최대치를 찍은 거잖아요. 그럼 이 돈을 나중에 받으면 이 매출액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나중으로 어차피 이월 되는 거라서 이거는 여러분들 나중에 4분기 혹은 내년 1분기에 매출액은 더 잘 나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원래는 맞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엔비디아처럼 여러분들 엄청나게 덩치가 큰 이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매출 채권이라는 게 반드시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나라 삼성전자, 현대차, LG전자, SK 뭐 매출 채권 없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다 있죠. 근데 이런 이슈 때문에 엔비디아의 주가를 하락을 시켰다라는 거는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이 엔비디아의 주가의 하락을 원했다라는 뜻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 주도하는 대로 이 엔비디아의 주가가 하락이 나왔으니까 전 세계 시장에 하락이 나온 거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엔비디아의 주가의 하락이 어쨌든 만들어낸 주가의 전체적인 하락이었다라고 보는 건데, 그럼 이 시장의 하락이 여러분들 일시적일까요? 아니면 장기적일까요? 당연히 일시적이죠. 이거 아까 말씀드렸지만 결국에 여러분들 주가라는 거는요 실적의 함수값입니다. 근데 앞으로 엔비디아의 실적은 더 잘 나올 거예요? 더 안 나올 거예요? 더 잘 나올 거고, 그럼 결과적으로 아무리 이런 이슈로 지금 주가를 찍어 누른다라고 해도요 무조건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시장이라는 거는.
그러면 결과적으로 엔비디아의 주가가 올라가면요, 당연히 나스닥 올라갈 거고, 나스닥 올라가면 코스피 올라갈 거고, 코스피 올라가면은 우리나라 전체적인 종목들 또다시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결국에는 엔비디아의 주가의 하락이 일시적이기 때문에 이럴 때 여러분들 쫄지 말고 이제 이럴 때는 확실히 우리가 저점 매수를 진행을 해봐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이제 확실하게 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 그 전에 11월 21일 요 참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었는가, 자, 요런 걸 우리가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참 엔지니어링 여러분들 주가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11월 21일 금요일, 자, 시초가가 이렇게 보합으로 시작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었지만, 자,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자, 이런 주가의 흐름을 또 보여주었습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금요일 요 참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을 시초가에 제대로 매수를 했다라고 한다면 또 이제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을 거다라고 또 생각이 드는 그런 종목이기도 한데요. 사실 제가 이 종목은 여러분들께 미리 또 매수를 해라 라고 이렇게 시그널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렸었던 그런 종목이었죠. 자, 이렇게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 하나 있는데요. 자, 이 텔레그램 방 보시게 되면은 11월 21일 딱 이렇게 날짜 보이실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분명히 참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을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3분에 여러분들께 메시지를 보내드렸고요. 자, 그래서 이제 저에게 요 메시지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 종목만 말씀을 드렸던 게 아니에요. 보시면 제가 이제 목요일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보시면 11월 20일 목요일입니다. 자, 요 레이저셀이라는 종목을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8분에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때 당시에 요 레이저셀이라는 종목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었는가 라는 걸 또 살펴보시면, 자, 보시다시피 레이저셀 장 초반에 보합으로 시작을 했었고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어떤 종목을 말씀을 드렸었느냐라고 한다면은요, 자, 이제 11월 19일, 자, 수요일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 자, 제가 이렇게 조이시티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면서 이것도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럼 조이시티가 어떻게 움직였었는가 라는 것도 또 살펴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조이시티, 자, 수요일 주가의 흐름이 장 초반에 2%로 시작을 했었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주가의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저에게 또 단타 종목을 꾸준하게 받아가시는 분들께서는요, 요 텔레그램 방에서 정말 꾸준하게 이렇게 받아가시고 수익 보는 이런 매매를 하고 계시는 건데, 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을 왜 말씀을 드릴까요? 자, 제가 항상 영상을 업로드를 할 때마다 이렇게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시는 분들 너무나도 감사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께 좀 어떤 식으로 보답을 드릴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아, 내가 이렇게 또 자신 있어 하는 게 주식이니까 이렇게 주식에서 단타 종목으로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텔레그램방을 운영 중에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시면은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보실 수 있는 거다라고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나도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이렇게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자, 여기 VVD로 시작하는 요 링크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프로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이렇게 프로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요번에 제가 보내드리는 요 링크 받아가셔서 여러분들이 요걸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제가 확인을 해서 한 분 한 분 입장을 시켜드리는 건데, 지금 같이 여러분들께서 텔레그램방을 또 보시게 되면요. 자, 이렇게 또 이석진님께서 11시 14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자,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 이석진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고, 이렇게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 다 이 텔레그램방에 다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아, 그럼 나도 진짜 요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 내가 꾸준하게 잘 받아가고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제 영상 모든 영상 여러분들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자, 이렇게 제가 항상 링크를 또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됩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프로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프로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께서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확실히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대한전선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만큼 지금 이 대한전선이라는 회사가 자, 그만큼 이제 이 회사 확실하게 주가가 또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자, 그럼 이제 대한전선이 어떤 식으로 주가가 움직일까, 우리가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보자면, 자, 일단 대한전선이 이제 요렇게 올라가고 있었던 우상향 추세의 상단 부분까지도 거의 다 지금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항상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이렇게 우상향 추세가 하나 나와줬었고 이 안에서 추세를 살리면서 올라가던 종목들이 있었다라고 한다면은요, 요 추세의 이제 상단 라인을 돌파하는 그 시점이 되면은 이 추세 상단은 강한 저항이었다가 강한 지지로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가가 고점을 형성을 했다가 내려오게 되면은 보통 이제 이 우상향 추세의 상단 라인까지 한번 내려오고 그런 다음에 지지를 받으면서 주가가 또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줘요. 대표적으로 유한양행 같은 회사들이 이렇게 움직였었거든요. 유한양행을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예전에 주가가 요렇게 막 올라갔을 때 이때 당시에 여러분들 어떤 추세가 있었냐면요. 자, 고점이 여기 있고 고점이 여기 있으니까 요렇게 올라가는 우상향 추세가 있었던 거예요. 자, 근데 보시게 되면은 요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었던 우상향 추세를 더 강하게 돌파하면서 주가가 고점을 형성을 했는데 내려왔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지지를 여기서 받았죠. 이런 것처럼 이제 고점과 고점끼리 연결을 했을 때 나와주는 빗각 라인은 강한 지지가 된다. 자, 그러면 대한전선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다시피 자, 이렇게 고점과 고점을 이어놓은 요 강한 빗각 라인이 지금 강하게 지지 라인으로 만들어져 있는 상황인데 아직 요거 이탈 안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시장이 어차피 짧은 기간에는 반등을 할 거라면 여기에서 이제 어느 정도 지지가 만들어지면서 주가가 요렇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우리가 슬슬 어느 정도 분할 매수로서 대응을 하면서 저점을 확실하게 잡아볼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 그래서 요 대한전선이라는 종목의 이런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대한전선의 분석 자료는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거라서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걸 받아가신다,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도 이 대한전선의 분석 자료 좀 그럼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또 링크를 올려놓고 있거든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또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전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전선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대한전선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한전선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이제 영상을 좀 마무리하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요, 정말 요즘 시장에서 중요한 거 딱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여러분들 맨날 뭐 시장은 계속해서 뭐 올라간다, 그리고 뭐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이제 경신을 했다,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꾸준하게 들려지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내가 막상 또 계좌를 일단 열어보면은 그렇게 뭐 많이 올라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쵸? 그게 왜 그러는 거냐면, 이제는 예전에 여러분들 2020년대에 올라갔었던 코로나 장세와 완전 다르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코로나 때에 올라갔었던 시장을 기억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니 시장은 올라가는데 왜 내 종목은 안 올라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지만, 지금의 시장은요, 자, 예전에 코로나 때처럼 유동성이 엄청나게 많아지면서 모든 종목이 올라가는 시장이 아니고, 지금은 정말 특정한 섹터 쪽으로 이제 이렇게 수급이 쏠리면서 이 섹터만 올라가는 이런 시장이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즉 시장의 성격이 바뀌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어중간한 종목들을 매수해서 이제 수익을 보는 게 아니고, 정말 딱 한 종목을 우리가 이제 제대로 매수해서 확실하게 수익을 봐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그러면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찾아서 매수를 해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돈이 몰리는 쪽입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올해 초에, 자, 이제 아시겠지만 그 스테이블 코인부터 시작을 해서, 자, 이제 작년부터 금값이 엄청나게 올라감에 따라서 이 금을 연관지어서 금을 연동시키는 스테이블 코인까지 나온다라는 이런 얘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금과 스테이블 코인 동시에 관련주로 엮여져 있는 IT센 글로벌이라는 회사가 단 두 달 만에 무려 주가가 6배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졌었죠. 우리는 이렇게 수급이 쏠리는 쪽에서 제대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럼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어느 섹터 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느냐라고 한다면 바로 이거죠. 반도체입니다. 여러 가지 이런 첨단 산업들이 있기는 하지만요, 아직까지 제약바이오, 우리나라에서 뭔가 신약 개발 이런 거에 대해서 모멘텀이 되게 많지는 않고요. 2차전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 굉장히 좀 뭐라 해야 되죠? 많은 그런 좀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신재생 에너지나 이제 우주항공 등을 비롯한 4차 산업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에서야 투자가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올라오는 이런 섹터는 아니에요. 근데 지금 당장의 실적이 올라오고 숫자가 찍히는 섹터가 누구냐라고 한다면 반도체라는 거죠. 게다가 이 반도체가 없이는 이런 첨단 산업이 모두 다 불가능하기 때문에 반도체는요 계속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 제대로 된 종목을 하나 딱 매수해서 우리가 수익을 봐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놓은 종목이 바로 뭐다? 이겁니다. 보시면은 최근에 요 바닥권에서 굉장히 강력한 세력들의 매집이 한번 들어왔고요. 자, 주가가 우하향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다가 추세를 전환시키면서 지금 정배열 초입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이 종목이 드디어 정배열 초입 구간에 들어가면서 자, 이제 주가가 계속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을 지금부터 물량을 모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지금부터 이제 물량을 모아가시기 위해서 어떤 종목인지 알고 계셔야 될 건데, 제가 이걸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나도 그럼 이 종목이 뭔지 좀 잘 받아가서 꾸준하게 물량을 잘 모아가는 자, 이런 매매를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이런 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